그 아가들은 생각보다 집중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유치원 가서 가장 어려워하는 게 앉아있는 습관이라고 해요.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랑 태양의 후예가 되어서 추수밭에 놀러 갈 거야. <laughs> 오늘 그래서 우리 숲속을 같이 만나보도록 하자. 나와라, 쿵, 나와라, 쿵, 슈, 우, 뚝딱. 앙리 루소의 작품입니다. 앙리 루소의 작품이야. 사자의 식사, 숲속의 폭풍, 플라밍고, 꿈, 뱀을 부르는 여인, 어릿광대, 뚝딱, 야옹, 뚝딱, 야옹, 뚝딱. 아이고, 잘 봤다. 잘 봤어. 자, 얘들아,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입니다. 나라를 지키는 군인은 군복을 입어요. 군모를 써요. 열심히 삽으로 일도 하고요. 맛있게 단합에 있는 반찬도 밥도 먹어요. 고소한 건빵도 먹지요. 우리 이제 단어해 주신대요. 태극기, 태극기, 군복, 군복, 군목, 군목, 삽, 삽, 단합, 단합, 건빵, 건빵. 우와, 건빵이 많다, 적다, 많다, 적다. 건빵을 셀 때는 어떻게 셀까? 엄마 아빠 우리 숫자 당연히 몰라요. 그리고 많아지고 적은 거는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마, 우리 아이들 수 빨리 세는 친구들은요, 아가들이 몸을 흔들면서 셉니다. 그건 뭐냐면 귀로 먼저 들리는 것보다 아이들 몸으로 숫자를 먼저 받아들여요. 우리 박자 타시면서 같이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구 잘 봤다. 박수. 잘했어. 아가들이 눈으로 보지는 않아도 귀는 다 열려있기 때문에 귀로 듣고 있는 거예요. 아가 잘했다고 칭찬해 주신대요. 잘했어. 잘했어.